가격 15,000원에 이 색소 침착돼 있는 요 기미를 먼저 없앤 다음에 다음날 일어나셔서 가볍게 스킨 이렇게 다 정리하신 다음에 진짜 얘 한번 대용량 앰플 요거 아까 몽글몽글 구름이거든요. 완전 몽글몽글 요걸로만 싹 가볍게 살짝만 발라주셔도 돼요. 대용량 진짜 오래 쓰겠어. 그러면 광이 하루 종일 가요. 진짜 광 되게 오래 가.
이 아이가 기본적으로 시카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진정 효과에도 굉장히 탁월하다고 보시면 되세요.
이거 진짜 제가 괜찮아서 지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. 원래는 지금 순서대로 지금 50가지를 그냥 쫙 진행을 해야 되는데 나 자꾸 백으로 가고 있어 지금.
괜찮습니다.
너무 좋아서 못 본 언니들을 위해서 다시 보여주는 거야. 나는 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여자들은 광이 좀 나야 뭔가가 얼굴이 생기가 돌아 보이잖아. 활기차 보이잖아. 가격 15,000원에 이 색소 침착돼 있는 요 기미를 먼저 없앤 다음에 다음날 일어나셔서 가볍게 스킨 이렇게 다 정리하신 다음에 진짜 얘 한번 대용량 앰플 요거 아까 몽글몽글 구름이거든요. 완전 몽글몽글 요걸로만 싹 가볍게 살짝만 발라주셔도 돼요. 대용량 진짜 오래 쓰겠어. 그러면 광이 하루 종일 가요 진짜. 광 되게 오래 가.
이 아이가 기본적으로 시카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진정 효과에도 굉장히 탁월하다고 보시면 되세요.
이거 진짜 제가 괜찮아서 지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. 원래는 지금 순서대로 지금 50가지를 그냥 쫙 진행을 해야 되는데 나 자꾸 백으로 가고 있어 지금.
괜찮습니다.
너무 좋아서 못 본 언니들을 위해서 다시 보여주는 거야. 나는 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여자들은 광이 좀 나야 뭔가가 얼굴이 생기가 돌아 보이잖아. 활기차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 기미 주무시기 전에 기미 제거하는 크림으로 먼저